제11장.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성지순례를 가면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 올라가는 그 길을 걸어서 가든 차로 가든 중간에 한 번씩 꼭 내려서 그 풍경을 보고 또 그 공기를 마셔보고 하는 시간들을 갖곤 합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모든 여정 안에 많은 변화를 한꺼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리로 따지면 약 15km 정도 되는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고 보기 어려운 지형이지만 이미 지리적으로 큰 차이가 있고 때문에 만들어내는 풍광이 완전히 다른 풍경입니다.
여리고는 해수면보다 약 250m가 낮은 지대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공기도 좀 질이 떨어지고 또 거기서 자라는 풀과 생물들도 썩 그렇게 잘 자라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리고를 지나서 광야를 지날 즈음에는 이미 척박한 땅에 그 모든 황량함을 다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 길목에 지나다 보면 조금씩 풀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떤 마을에서는 과실수를 기르는 것도 많이 눈에 띄고요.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의 활기 있는 모습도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는 많은 유대인들, 특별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여든 사람들은 이미 여리고를 지나서 또 다른 지역을 통해서든 예루살렘을 향하는 동안에 무엇을 경험하고 있을까요? 생명입니다. 그 척박한 땅에서 그들의 힘겨운 삶의 여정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길목에서부터 그들은 우리가 호흡하는 것이 즐겁고 또 그 안에서 누리는 열매들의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 행복하고 이것을 자유롭게 나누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삶의 여유와 기쁨을 또한 맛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삶 자체를 생각해 볼 때에도 늘 희망차고 소망이 있는 땅이고 그들에게는 삶의 여유로움을 생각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더불어 예루살렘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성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곳에 혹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내가 주님 앞에 겸손히 마음의 고백을 담아서 기도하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인식이 있었던 것이 아니죠. 유대인들의 삶 가운데는 무엇보다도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인식이 가장 그들의 생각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에 계신 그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몰려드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임재 가득한 그곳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죄의 문제를 자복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회복과 은혜, 예루살렘을 향한 길에서 느꼈던 그 생명의 풍성함을 그들의 영혼에서도 맛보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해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10장에서부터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목적에 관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셨을까요? 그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풍기는 그 생명의 향기가 이제는 그들의 영혼까지 스며들게 하시고 그들의 삶의 내용을 송두리째 바꿔놓기 위해서는 반드시 희생의 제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계신 절기도 유월절이죠. 유월절이면 예루살렘을 향하는 사람들의 손에는 항상 무엇이 붙잡혀 있습니까? 제물이 함께 붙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물과 함께 흠 없이 하나님 앞에 정결함으로 드려지도록 하기 위해서 짐승을 조심스럽게 함께 데리고 가는 일들을 어렵지 않은 풍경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성전에서 희생제물을 사는 사람도 있었지만 고집스럽게 먼 곳에서부터 자신의 희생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 순전한 예배자의 모습, 그 전통을 잘 지키며 예배하는 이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의 손에는 희생의 제물이 들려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과 함께하는 무리들의 손에는 그 어떤 짐승도 준비하여 갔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그 짐승을 준비하지 않으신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예수님 자신이 그 유월절의 제물이 되시고자 하는 큰 그림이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희생의 제물이 되어서 스스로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심과 같은 그 놀라운 임재 사건을 재현하시고 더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되 자신의 생명을 주심을 통해서 영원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실 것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예루살렘에 모여들면 그들의 이야기 주제는 무엇이었을까요? 구원입니다. 어떤 점에서 구원을 이야기했을까요? 유월절이 되면 항상 떠오르는 풍경이 있죠. 바로 출애굽의 모습입니다. 출애굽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들의 역사적인 사건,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나와서 광야에 들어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통해서 먹고 마시고 그들이 싸우려고 했던 수많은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여호와의 승리의 역사들, 여호수아와 그 군대가 이 땅을 차지하기까지 행했던 수많은 하나님의 전쟁 스토리, 이 모든 역사적인 사실들을 가족들이 함께 나누고 특별히 부모가 그 자녀들에게 그 메시지들을 전달하는 내용들을 유월절을 지나는 동안 그들은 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 속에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 역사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이루시기까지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이루셨는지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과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기까지 행하신 구원 역사보다 지금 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신 모습인 것입니다.
마가복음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왕되심의 모습을 종종 드러내곤 합니다만 특별히 예수님의 왕되심을 가장 잘 보여주는 장면이 있다면 바로 마가복음 11장이죠. 마가복음 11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나타내는 구절은 7절과 8절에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등에 걸쳐 놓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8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다 폈으며 라고 말하죠. 겉옷을 나귀 안장 위에다가 덧대는 것이나 혹은 길바닥에 그것을 깔아서 누군가 지나갈 때 예를 표하는 것은 어떤 스승이나 위대한 선지자나 혹은 대단한 학자가 지나갈 때도 하지 않는 행위였습니다. 자신의 부모에게도 이와 같은 행위는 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대상이 있습니다. 바로 왕이었습니다. 역사적인 근거가 있죠. 200년 전에 이미 예루살렘이 회복되기 위해서 유대에서 전쟁을 일으켰던 때가 있습니다. 유대 마카베오 왕조에서 시리아의 군대와 맞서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래서 예루살렘을 회복한 때가 있죠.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시리아의 왕과의 전쟁에서 마카베오는 큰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승리를 거두고 난 뒤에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예루살렘의 성에 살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고 덩쿨 잎들을 잘라다가 그것을 흔들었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모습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이 꼭 무엇과 같습니까? 200년 전 마카베오 왕이 전쟁에서 시리아와의 싸움을 끝내고 승리의 그런 개선장군과 같은 모습으로 들어올 때 맞이하고 있는 모습과 동일한 모습을 사람들이 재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적어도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사람들이 무엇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왕의 행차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인정했던 사람들은 자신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고 말하는 겉옷을 내어줌을 통하여서 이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왕이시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루살렘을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에, 우리 일상에 주님이 왕으로 찾아오셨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분의 다스리심과 통치, 그분이 우리에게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역사가 과연 우리 안에 큰 기쁨과 감격으로 찬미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연호하고 있습니까? 호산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산나라고 하는 외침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찬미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산나라고 하는 단어 안에는 기도도 있고 찬양도 있는 것입니다. 그 기도와 찬양이 한데 어우러진 것이 바로 호산나라고 하는 외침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만 고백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경험하게 하실 분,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시 한번 재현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실 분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들은 기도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호산나의 외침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 나와 우리의 삶의 전부를 내어드림으로써의 간구가 있어야 할 것이고, 또 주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에 관한 우리 믿음의 선포로서의 찬양이 있을 때 그 찬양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겠죠. 이미 10장에서부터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선포를 외치고 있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치고 있죠. 지금 여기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축복하고 있고 환영하고 있는 사람들의 고백에 들어보면 10절에 복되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왕이신 예수님께서 단지 왕으로 행차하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무엇 하시겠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걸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다윗의 왕조가 회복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전에 없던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 땅 예루살렘 가운데 이루어지고 성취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선포해야 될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지경에 성취되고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지 주님이 어느 시점에 어느 때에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내가 경험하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내게 일하셨지 라고 하는 것을 추억하며 간증하며 고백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우리에게는 주님이 장차 행하실 일들에 대한 믿음의 선포, 믿음의 고백이 함께 어우러져 우리 입술을 통해서 흘러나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고백이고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에 대한 비전의 선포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행하신 메시지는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행하신 과거사에 집착하여서 이것의 의미를 풀어 해석하고 설명하시는 데만 집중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가까운 장래 혹은 먼 미래에 일어난 일들에 관하여 예언적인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메시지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오고 있는 메시지죠. 주님은 오늘도 쉼없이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무엇을 이루기 위하여 지금도 일하고 계실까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쉼없이 양된 우리의 삶을 돌보기 위한 목자로서의 삶을 주님은 우리에게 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이 어느 시점에 내가 경험되어서 과거의 이야기들로 간증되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주님의 돌봄을 맛보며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가서 주님이 그렇게 일하실 겁니다. 주님의 역사는 지금도 쉼없이 현재 진행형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11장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성전 정화 사업과 맞물려서 그 앞뒤로 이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아서 뿌리부터 마른 사건에 관하여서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에 보면은요, 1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베다니를 지나가시다가 시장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기상으로 보면은요, 13절 후반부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무화과의 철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기대하고 계신 것이 상식적이지 않은 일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이 열매를 기대하고 계시다라고 해야 할까요? 무화과 나무의 특성을 우리가 잘 보면 무화과 나무는 잎과 열매 무엇이 먼저 날까요? 열매가 먼저 납니다. 열매가 있고 그 이후에 잎이 무성하게 자라게 되는 거죠. 순서가 좀 바뀌어 있는 나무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잎이 무성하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이미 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열매를 이미 낸 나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사실 이것은 비유적인 모습으로도 해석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른 시기에 무화과 나무가 이미 열매를 내고 잎을 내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기대할 수 없는 어느 시점에 열매를 낸 무화과 나무, 결국은 기적의 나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상식 이상의 열매를 낸 나무라는 것입니다. 다른 나무들은 열매를 낼 수 있는 상황, 그런 시기와 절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나무만큼은 뭐 했습니까? 이미 열매를 내었고 잎을 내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식을 뛰어넘은 나무인 것이죠. 이것은 무엇에 대한 기대를 말하고 있는 걸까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으로도 해석합니다. 이스라엘은 그냥 상식 수준의 나라로 존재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어떤 나라이어야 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나타내야 하는 사명이 있는 나라였습니다. 보통의 나라들이 일반적인 역사적인 기준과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나라라면 이스라엘만큼은 상식을 뛰어넘고 일반화된 가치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일들을 이루고 계신지를 앞서 보이는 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과 권능을 나타내야 하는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 나라 역사가 가득해야 될 그 땅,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와 같은 영적인 기대감을 가지고 성전에서 기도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은 실종되어져 버리고 상식 수준의 나라로 전락해 버렸으며 그들의 삶의 모든 것을 인간적인 모습으로 탈바꿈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희미해진 나라로 변질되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어떤 장면이 나올까요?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단지 그곳에 거룩해야 될 그곳에 장사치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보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어떻게 바꿨다고 책망하십니까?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할 때 강도의 소굴은 어떤 모습을 담고 있는 걸까요? 단지 장사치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다면 시장터라고 말해야 옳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를 왜 시장으로 만들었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단지 그들이 그곳에서 매매하는 것에 대한 것을 책망하기만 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나온 이윤, 여기서 나온 금전적인 모든 것들을 가지고 그들은 무엇 했을까요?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그들이 성전에서 품은 것이 아니라 여기서 나온 금전, 돈을 가지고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구원을 이루려고 하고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역사를 재현하려고 했던 그러한 인간적인 생각이 가득한 곳이 바로 이 성전이 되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주목해보고 계신 겁니다. 정치적인 해방을 꿈꾸고 있습니다. 무엇 가지고요? 돈 가지고. 사람들의 지식을, 사람들의 경험치들을 한데 이곳에 집약하여서 이것 가지고 구원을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유월절이 되면 사람들이 무엇을 이야기한다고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예수님 지금 무엇하기 위해서 가고 계시다고요? 인류의 새로운 구원 역사를 쓰기 위해서 가고 계십니다. 근데 구원을 기대하고 구원을 갈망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행하실 것으로서의 구원이 아니라 이 성전에서조차 자신들의 방식으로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빠져있다는 사실을 잘 드러내주고 있는 것이죠. 무화과 나무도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것도 무엇과 연관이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 역사를 저버린 인간의 삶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누가 이루신 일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은혜의 일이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 구원의 역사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은혜로 누리는 삶을 살기까지 무엇도 선물로 약속하셨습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셔서 그 구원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까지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마치 무화과 나무와 같이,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그 열매로 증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증명하지 못하는 삶의 모습이라면 우리들 역시 성전을 정결케 하신 예수님의 모습처럼 해결되어져야 하는 내 인생에 내가 주인된 삶의 태도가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말씀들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경건과 믿음의 삶을 잘 점검하셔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철저히 여러분의 시간, 물질, 사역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다 맡기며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주님과 함께 가고 있는지, 주님의 구원 역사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지 잘 점검하셔서 주님의 베푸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주님이 행하실 일들에 대한 영적 기대감이 가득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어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의 임재하심을 우리로 경험케 하여 주옵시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아름다운 의의 열매, 성령의 풍성한 열매가 많이 맺혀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 모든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드러나고 나타나서 열매 맺는 자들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구원 역사를 세상에 증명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흑암의 권세 악한 영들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혼잡하게 합니다. 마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이들과 같이 사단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앞서게 만드는 일들을 여전히 행하고 있음을 봅니다. 주님 오셔서 지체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고백하며 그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의 부유함과 담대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모든 기도 위에 응답의 열매를 맺기까지 주님 역사하시고 내 베푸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